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연제구 거제동의 8차선 대로변을 접한 올근생 꼬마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동해선 거제해맞이역의 역세권 위치와 함께 대로변을 마주하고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많은 유동인구를 바탕으로 노출효과가 뛰어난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약 30평의 지상 2층의 작은 꼬마 건물입니다. 연식이 오래된 건물이지만 현재 모두 임차가 맞춰져 있을 만큼 위치적 강점이 아주 큰 매물입니다. 매매가격 13억 2천만 원입니다. 총 보증금 4,500만 원에 총 월세 335만 원으로 3.15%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매물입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010-8559-8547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동해선 거제 해맞이역에서 대로를 건너면 바로 인근에 만나볼 수 있으며 항상 많은 차량 이동이 발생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꼬마 건물이라도 가시성이 매우 좋은 매물입니다. 부산 시내 지역에서 대로변을 마주한 가성비 좋은 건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더욱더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